네, 안녕하세요. 진사로입니다. 이공계 예비 대학생들을 위한 대학수학 선행학습, 즉 고등수학과 대학수학의 연결고리 BHU수학 Part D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그 Part D의 행렬과 일차 변환을 전체적으로 요약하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행렬이 무엇이냐라는 것부터 이제 다시 얘기를 할게요. 이 행렬이라는 거는 이제 숫자를 직사각형 모양으로 배열을 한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A, B, C, D, E, F, G, H 이런 식으로 이제 8개의 숫자를 이제 이렇게 배열을 했다라고 할 수 있어요. 뭐 다른 배열 방식도 당연히 있겠죠. 뭐 3, 1, 0, 마이너스 10, 2 이런 식으로 배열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숫자들을 또는 문자들을 직사각형 모양으로 배열하면 된다. 이게 행렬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때 이제 행렬의 꼴 있죠. 꼴. 자, 요 가로줄을 가리켜서 행. 이제 그러니까 여기가 1행, 2행 이렇게 되고 세로줄이 열이에요. 1열부터 2열, 3열, 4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2행, 4열짜리 행렬이다. 이렇게 이제 형태를 표현할 수가 있고, 이때도 행은 3개, 그 다음에 열이 2개가 있죠. 그래서 이때는 3행 2열의 행렬 이렇게 되는데, 이제 우리가 보통 가장 많이 쓰는 행렬은 뭐니 뭐니 해도 2차 정사각 행렬이에요. 행과 열이 전부 2개씩인 요 2 곱하기 2 요 행렬을 우리가 흔히 이제 요거는 행과 열 개수가 같을 때는 정사각 행렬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요게 2차 정사각 행렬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걸 가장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영행렬. 이 영행렬은 보통 하나의 문자로는 5 이렇게 씁니다. 요 5는 이제 어떤 꼴의 행렬이든 상관없는데 대신에 각 성분이 전부 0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0, 0, 0, 0 이런 것도 있고, 뭐 그 3행 2열짜리면 0, 0, 0, 0, 0, 0 이런 식으로 있을 수도 있고, 뭐 1행 3열이다 0, 0, 0 이런 것들이 다 영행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위행렬. 다만요, 단위행렬 얘기할 때는 반드시 정사각 행렬이어야 돼요.
정사각 행렬에서만 단위 행렬이 정의가 되는데 이 단위 행렬을 보통 E 혹은 I라고 씁니다. 이거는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가는 대각선 쪽 성분만 1, 나머지는 0. 그래서 2차 정사각 행렬의 경우에는 1, 0, 0, 1이고 만약에 3차 정사각 행렬이다 그러면 1, 0, 0, 0, 1, 0, 0, 0, 1 이렇게 되는데 이 단위 행렬의 경우에는 특히나 곱셈 연산에서 정의할 때가 중요해요. 그 정사각 행렬의 경우에 이제 같은 꼴의 정사각 행렬일 때 AE랑 EA가 전부 A가 된다라는 이런 개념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실수의 연산에서 1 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곱해도 똑같은 결과만 나오게 된다. 이게 단위 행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행렬의 덧셈 뺄셈인데 요거는 일단 같은 꼴이어야 돼요. 그래서 그 뭐 A, B, C, D, E, F 라는 요 2행 3열짜리 행렬이 있었다 그러면 요 옆에 더할 수 있다면은 역시 2행 3열짜리만 할 수 있어요. 3 마이너스 1, 2, 0, 0, 4 이렇게 있었다 그러면 이게 같은 위치의 성분을 이제 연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A 플러스 3이랑 B 마이너스 1, C 플러스 2, 그 다음에 D, E, F 플러스 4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이제 이렇게 해서 행렬끼리를 더하는 거는 같은 꼴이어야 된다. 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럼 뭐 여기 이거 빼기가 되면 여기 A-3, B 플러스 1, C 마이너스 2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같은 꼴이어야 된다는 건데 이제 여기서 기억하셔야 되는 건 뭐 한 가지 정도가 있겠습니다. 뭐냐면 영행렬은 더해봤자 어차피 같은 결과가 나온다. 그러니까 A 더하기 영행렬이 영행렬 더하기 A랑 같고 이게 A가 된다라는 거죠. 이건 뭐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행렬의 곱셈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곱셈은 첫째, 요 곱셈은 그 앞쪽 행렬의 열 개수랑 뒤쪽 행렬의 행 개수가 같을 때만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이제 앞쪽 행렬이 2행 3열, 그 다음에 뒤쪽 행렬이 3행 3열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앞쪽 행렬의 열 개수랑 뒤쪽 행렬의 행 개수가 같으면 이때는 곱셈이 가능합니다. 순서 바뀌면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당연히. 그리고 요 곱셈을 하게 되면 요때는 이 녀석 곱하기 이 녀석의 행렬로 결과가 나와요. 2 곱하기 3 행렬이 되겠죠.
이제 요걸 잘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게 실제로 곱셈을 할 때는 두 번째가 색깔을, 예, 두 번째가 가장 뭐 기본적인 곱셈은 2차 정사각행렬끼리예요. 뭐 EFGH 이렇게 있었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이제 가상으로 이제 선을 나눠 놓고 생각을 하시는 게 편해요. 이제 처음 나오는 얘네 둘하고 그 다음은 얘네 둘을 더해요. AE 더하기 BG. 요게 요 1행 1열의 성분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요 AB랑 요쪽에 FH죠. 이것도 AF 더하기 BH. 이제 요거는 역시 1행이고 2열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들어가고 같은 방법으로 밑에가 CE 플러스 DG, 그리고 마지막이 CF 더하기 DH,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다라는 게 행렬의 곱셈이에요. 특히나 2차 정사각 행렬의 계산은 자유자재로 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다. 요거 말씀을 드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 곱셈에는 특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 행렬 곱셈의 특징이 첫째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면 AB 한 거랑 BA가 행렬의 곱 결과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달라요. 뭐 같은 경우도 제한적으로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는 다릅니다. AB랑 BA가 다르다라는 게 이제 교환 법칙 미성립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그 곱셈 공식 인수분해 이런 게 좀 자유자재로 잘 안 되고 제한됩니다. 그리고 이를테면 뭐 A 플러스 3B가 예를 들어서 C였다. 예를 들어서 이 식의 양변에다가 뭔가 A를 곱하든 뭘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근데 양변에 그냥 곱하면 안 되고 방향을 고려해서 곱해야 돼요. 왼쪽에다가 만약에 뭐 A를 곱했다. 그러면 A제곱 더하기 3AB가 AC가 되고, 왼쪽에 곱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A를 곱하면 A제곱 더하기 3BA가 CA, 이런 식으로 됩니다. AB랑 BA가 같지 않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곱해서 정리하면 안 돼요. 이 점을 반드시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영인자라는 게 있었어요. 이 영인자라는 게 뭐냐면 두 행렬 A랑 B가 둘 다 영행렬이 아닌데 근데 곱한 결과가 0인 영행렬이 되는 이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존재한다. 그럴 때 그 행렬 두 개 A랑 B를 0인자라고 부른다는 거였습니다. 이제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0인자가 될 수 있는 이런 행렬들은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 녀석들이다. 뭐 이런 거는 참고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행렬 곱셈은 실수 곱셈과는 다르게 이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고 그 다음에 0인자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역행렬이에요. 일단 역행렬은 정의가 정사각행렬에서만 이제 보통 정의를 합니다. 정사각행렬에서만. 이제 저희 BHU 수학에서는 2차 정사각행렬 위주로 말씀드리겠지만은 이제 대학 수학 넘어가가지고 선형대수학 개념까지 갈 학생들의 경우에는 3차 정사각행렬까지는 이제 계산할 줄 알아야 될 거예요. 정의는 똑같습니다. A, B랑 BA가 같고 요게 E, 단위행렬일 때, 단위행렬이요. 왜 이 말을 쓰죠? 단위행렬. 요거일 때 A를 B의 역행렬, B를 A의 역행렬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는 역행렬 관계에 있는 두 행렬끼리는 교환 법칙이 성립해요. 바꿔서 곱해도 되긴 됩니다. 근데 어쨌거나 AB는 BA는 E, 요거를 만족해야 돼요. 한편으로는 AB가 E다, 요거만 만족하면 자연스럽게 BA도 E가 나올 겁니다. 뭐 그렇게 보셔도 되겠고, 자, 두 번째는 2차 정사각행렬에서 역행렬 계산이에요. 그 행렬 A가 A, B, C, D 요때 A의 역행렬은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AD-BC분의 1, 그 다음에 D-B-CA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요거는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고, 이때는 AD-BC가 0이 아닐 때가 이렇게 돼요. 만약에 AD-BC의 값이 0인 경우에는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 행렬들도 꽤 많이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시고, 특히나 여기서 요 AD-BC를 determinant, 행렬식이라고 해요. 얘를 AD-BC 이렇게 이제 부른다라는 것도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역행렬이 존재하냐 안 하냐를 판단할 수 있는 값이다 라는 거고, 이제 뭐 혹시 이렇게 삼각형의 넓이 같은 거 구할 때 사선 공식이라고 배운 학생들이 있다면은 그때요 AD-BC를 봤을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데서 적용하는 경우도 간혹 있다. 뭐 이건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 자, 그 연립 1차 방정식은 행렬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ax 더하기 by는 p, cx 더하기 dy는 q. 이런 연립 1차 방정식이 있었다 그러면 요 녀석을 행렬로 표현하면 A, B, C, D, X, Y는 P, Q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연립 방정식에서 해를 구한다면 이때 X, Y는 행렬로 표현하면 A, B, C, D의 역행렬 PQ, PQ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만약에 여기서 역행렬이 존재한다면 이거 풀면 그냥 X랑 Y가 나올 거예요. 그런데 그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 즉 AD-BC가 0이라면 저 때는 해가 무수히 많다가 나오거나 또는 해가 없다 이렇게 나와요. 요거를 구분하는 기준은 사실 중학수학에 나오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AD-BC가 0이 돼버리면 기본적으로 C분의 A랑 D분의 B는 무조건 같게 됩니다. 이거 해보면 금방 나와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Q분의 P까지가 같으면 이게 해가 무수히 많은 거고, C분의 A랑 D분의 B는 같은데 만약에 Q분의 P가 다르다면 그때는 해가 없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 부분까지 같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 케일리 해밀턴 정리입니다. 2차 정사각 행렬 A에 대해서 행렬 A가 A, B, C, D인 경우 요거 일 때는 A제곱 빼기 A 플러스 DA 더하기 AD-BC 단위 행렬은 0행렬이다. 요게 항상 성립합니다. 항상 성립이에요.
이게 이제 케일리 해밀턴 정리라고 부르는 이제 2차 정사각 행렬에서 성립하는 행렬 A에 관한 2차식 정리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아까 제가 왜 그 행렬식이라고 해가지고 determinant A 이게 AD-BC다 라고 했죠. 그리고 이제 요 앞에 요 A 앞에 있는 계수 A 플러스 D도 이제 그런 게 있어요. Trace라고 하는데 대각합입니다. 요 대각합은 요 행렬 이거 대문자 써야죠. 예. 이 행렬 A의 대각합은 A 플러스 D. 보통 행렬에선 대각선 성분하면 이쪽 성분들을 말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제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역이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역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뭐냐면, 이 말이 뭐냐면은 a제곱 빼기 a 플러스 da 더하기 ad 마이너스 bc 단위 행렬이 영행렬인 행렬 A가 여러 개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식 하나만을 가지고 요 행렬을 특정 지을 수는 없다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 게 세 번째로 그 행렬 A가 만족하는 식이 하나가 아닌 경우도 있어요. 행렬 A가 만족하는 식이 여러 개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가 3, 0, 0, 3이다. 이거 3 단위 행렬이에요. 3, 2. 요랬을 때 쟤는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쓰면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e는 0이다. 영행렬. 이렇게 나오지만 이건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써서 나온 식이고 이 행렬 A가 2차식 요것만 만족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제 요거는 케일리 해밀턴으로 나왔지만 그 외에도 뭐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3e 이거 해보면 알겠지만 얘도 영행렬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건 케일리 해밀턴으로 나온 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만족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행렬 A가 만족하는 2차식이 케일리 해밀턴 정리로 만든 식 말고 다른 것들도 나올 수 있다라는 점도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이 정리는 오로지 그 행렬 A가 만족하는 2차식 중 하나, 요거를 제한하는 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1차 변환의 뜻이죠. 자, 1차 변환이란 건 뭐였냐면은 좌표 평면 위에 한 점 x, y를 일정한 규칙 f에 의해서 x', y'라는 점으로 바꿀 때 요 f를 변환이라고 한다라고 했는데 이 변환의 관계가 특히 다음과 같은 식일 때 x-는 ax 플러스 by, y-는 cx 플러스 dy 같은 이런 관계를 만족할 때 저때 저 변환 F를 1차 변환이라고 해요. 요 식의 특징을 잘 보셔야 됩니다. X-랑 Y-가 X랑 Y에 관한 1차식으로 나와 있고 상수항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행이동 같은 건 1차 변환에 해당하지 않게 됩니다. 상수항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때 변환 F를 1차 변환이라고 하고, 이제 이 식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통상 이렇게 쓸 수 있죠. 행렬을 이용해서 X-Y-가 A, B, C, D, X, Y 이렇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 이 행렬 A, B, C, D, 글자 잘 안 보이네요. 이 A, B, C, D라는 이 행렬을 1차 변환의 행렬이라고 간단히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누군가가 아, 좋은데 그럼 네가 말한 1차 변환이 뭔데? 라고 하면은 이 행렬로 나타내지는 1차 변환이요 라고 답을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행렬로 표현하는 게 1차 변환을 말하기에 가장 간편하고 효율적인 방법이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항등 변환이나 닮은 변환 같은 것도 행렬 하나만 딱 제시하면 됩니다. 이 항등 변환은 1, 0, 0, 1. 이게 그러니까는 자기 자신의 그냥 찍히는 변환이 항등 변환이에요. 그 다음에 K배만큼의 닮은 변환. 요거는 K00K입니다. 물론 저때 K가 양수면은 같은 방향 쪽으로 닮음이고 K가 음수면 반대 방향 쪽으로 닮음이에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여기 어딘가에 여기가 6,2라는 점이 있었어요. 근데 얘를 갖다가 만약에 2분의 1배만큼 닮은 변환한 점, 이 원점 기준으로 해서 닮은 변환 해야죠. 그래서 2분의 1배만큼 닮은 변환을 하면 여기에 3,1 이렇게 나올 거고, 만약에 마이너스 2분의 1배만큼의 닮은 변환을 했다 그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요 반대쪽으로 갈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방향에 따라서 양수냐 음수냐가 K값의 부호로 결정이 될 거다라는 것도 이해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대칭이동에 대해서는 그냥 결과만 쓸게요. 역시 1차 변환이기 때문에 X축 대칭이동의 경우에는 Y좌표의 부호만 반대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그 1, 0, 0, 마이너스 1 요게 X축 대칭이동의 행렬이고, Y축 대칭이동의 행렬은 X쪽 성분만 바꿔줘야 돼요. 반대로. 그래서 마이너스 1, 0, 0, 1 이렇게 되고, 이제 원점 대칭이동 변환의 경우에는 X랑 Y좌표를 둘 다 부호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 0, 0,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이동이다 그러면은 요거는 X-는 Y, Y-는 X 이런 식으로 X랑 Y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행렬은 0, 1, 1, 0 이렇게 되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 이건 대칭이라는 단어를 꼭 써야 돼요. Y는 마이너스에 대한 대칭 이동인 경우에는 같은 방법으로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이렇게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회전 변환이에요. 이 회전 변환은 그 원점이 있었을 때 이렇게 x, y가 있어요. 뭐 반드시 몇 사분면이 된다 이런 제한사항은 없습니다. 근데 그랬을 때 요 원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 길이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돌린 거예요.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게 양수 방향이죠. 그래서 여기 세타만큼 이제 회전시켰다 라고 할 때 그 회전된 이후의 점의 좌표를 x', y'라고 해요. 요게 이제 회전 변환인데 이게 1차 변환이죠. 그래서 요때 이 회전 변환의 행렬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요 xy, x', y'. 이제 1차 변환의 꽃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이렇게 이제 돌렸을 때 나오는 결과가 이제 하나의 행렬로 계산이 쉽게 되기 때문에 이제 1차 변환에서 가장 많이 취급하는 게 회전 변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 1차 변환의 행렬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된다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 회전 변환을 통해서 이제 뭐 한 주어진 점이 예를 들어서 뭐 3분의 4파이만큼 회전하면은 어느 점으로 이동하냐 이런 거를 손쉽게 구할 수가 있다라는 뜻이었죠. 이 행렬 매우 중요하니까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 합성 변환과 역변환입니다. 그 x, y라는 점이 1차 변환 f에 의해서 x', y'로 이동했고 이 x', y'라는 점이 또 한 번의 1차 변환 g를 통해서 x2', y2'로 이동했다. 그러면은 요때 이 x, y라는 녀석이 x2', y2'로 가는 거는 f랑 g를 합성한 G circle F라고 부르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합성 변환의 기본 개념이고, 그 다음에 F를 나타내는 행렬이 A, 그 다음에 G를 나타내는 행렬이 B일 때 합성 변환 G circle F 얘를 나타내는 행렬은, 이건 헷갈리면 안 됩니다. BA예요.
그러니까 앞에 게 B, 뒤에 게 A다 이렇게 되는데 실제로는 이게 그 BA에다가 XY를 이렇게 곱해서 요 덩어리가 X-Y- 그러니까 X2-Y2- 이런 구조가 되는 거라 요 뒤에 나오는 게 먼저 적용되는 변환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합성함수랑 같은 개념이에요. 다만 행렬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G circle F를 나타내는 행렬은 BA가 된다. 요거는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역변환은 어렵지 않아요. 예. 그 x, y라는 녀석이 1차 변환 f에 의해서 x', y가 됐을 때 이제 x', y라는 점에 대한 역변환, 이제 요 반대로 가는 게 이제 역변환이에요. 그래서 x', y는 1차 변환 f 인버스에 의해서 x, y로 바뀐다. 요게 역변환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f 인버스를 나타내는 행렬은 당연히 A의 역행렬입니다. 그러니까는 x, y는 A의 역행렬 x-y- 이렇게 된다는 거죠. 원래 이제 그 F의 변환은 x-y-가 행렬 A에다가 xy 이렇게 된 거고, 거기서부터 이렇게 나왔다. 그러니까 이 역행렬이 역변환을 나타내는 행렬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Part D 행렬과 1차 변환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 Part E, 이제 BHU 수학의 마지막 파트가 될 것 같아요. 이 Part E 벡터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신 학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